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외국어고등학교 창의사회혁신경진대회에서 학습자료 어플리케이션 제작에 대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오 반 일 조입니다. 저희는 서울외국어고등학교의 학술자료 어플리케이션 에스에스지에 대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문제인식 해결 방안을 위한 어플리케이션 소개, 프로토타입 구성, 예상 결과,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저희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학교를 다니면서 학습 자료를 잃어버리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그래서 수행평가 점수를 깎인 경험이 있으신가요? 혼자 공부를 하다가 학습 자료가 부족하여 불편하시지는 않으신지요? 이런 경험 종종 하게 되는데요. 특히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습 격차가 크게 벌어지고 있는데 이에 가장 큰 이유는 교사와 학생 간의 소통의 한계가 가장 큰 이유라고 합니다. 특히 원격 수업이 이뤄지면서 교사와 학생들과의 소통은 계속 단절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보완하고 학생들의 질 높은 학습 환경을 마련해주고자 서울외고 학술자료 어플리케이션 에스에스지를 구성해보았습니다. 먼저 에스에스지의 의미는 에스에프엘 Study Materials Gathering입니다. 에스에스지는 모든 교과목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사용하시는 학습 자료를 모아둔 학교만의 자체 어플리케이션으로 공식 홈페이지와는 별개입니다. 학원을 다니지 않는 학생들 또는 스스로 공부를 하는 학생들에게 자료가 부족하여 공부에 피해가 가지 않게 하고 잃어버린 프린트는 언제 어디서나 열람하여 볼 수 있도록 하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에스에스지의 구성과 프로토타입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자신이 찾고자 하는 학년과 과목에서 필요한 학습 자료를 꺼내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은 쉽게 파일을 올릴 수 있고 학생들은 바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댓글 기능을 활용해서 필요한 자료를 더 요구하여 담당 교과목 선생님과의 소통이 가능하도록 구성해 보았습니다. 에스에스지를 사용함으로써 예상되는 결과로는 잃어버린 학습지로 인해 수행 점수가 깎이는 일이 줄어들 것이고 자료가 부족해서 자기 주도 학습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줄어들 것입니다. 또한 학생들의 학습 격차를 줄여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를 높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에스에스지의 운영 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선생님들의 빠른 자료 업데이트, 건전한 어플리케이션 사용, 어플리케이션의 시스템 문제 발생 시 신속한 대처 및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보완해야 할 점으로 교사와 학생의 불건전한 대화나 파일 업로드 시 자체적으로 삭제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이를 위반 시 법적 제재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강화해야 합니다. 또한 저작권에 관련된 기준을 엄중히 마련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에스에스지와 같은 앱이 생기면 어떨 것 같습니까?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고 공부하고 싶은 욕구가 샘솟지 않나요? 물론 이와 같은 사이트와 어플리케이션이 기존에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러한 것들을 사용해 본 결과 보통 파일 자료 업로드에 제약이 있고 교사의 일방적인 전송만 가능하여 학생들과의 소통이 불가합니다. 또한 사이트의 구성이 너무 복잡하고 전국의 많은 학생들이 사용하다 보니 시스템 불안정으로 인한 피해가 큽니다. 반면 저희가 개발한 에스에스지는 이러한 것들을 모두 통용하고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여러분, 저희의 에스, 에스, 지 어떠신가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